론데. 예, 다시 한 번 더. 론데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는 어떤 게 있냐면요. 론데 했을 시에 내가 여성을 팔로 돌리지 마시고요. 여성을 팔로 돌리지 마시고 했을 때 먼저 왼쪽에 있던 중심, 무게 중심을요. 여성 왼쪽 고관절, 여성의 왼쪽 고관절을 targeting으로 내가 G포인트와 무릎을 통해서 무게 중심을 보내주셔야지만, 다시 한번 더 하체를 통해 무릎과 G포인트를 통해 보내주시면야지만, 그렇죠. 론데를 할 때 동시에 같이 론데를 하게 되시면은 안 되시고요. Over sway 하고 난 후에 여성의 론데를 시킴과 동시에 제가 론데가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어요. 다시 한 번 더. Left check, over sway 하시고 난 다음에 내 G포인트와 힙을 통해서 여성에게 body를 보내고 론데 주시고 난 다음에 slip pivot 했을 시에 되게 중요한 거는 여성분들께서 slip pivot 했을 시에 먼저 도시는 경우가 있으신데 먼저 도시면 안 되시고요. 여성은 stay 해준 상태에서 남성이 그대로 진행을 보시면은 남성이 문을 오른쪽 body가 문을 열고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체크, 론데 하시고 난 다음에 오른쪽 body가 여성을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돌아서 slip pivot까지 해주시면 좋겠어요.
Contra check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어떤 게 있냐면은 그냥 close 포지션이 아니라 아까 ronde를 하셨을 시에 그 다음 slip pivot을 하고 난 다음에 이때 왼쪽 CPP 포지션이 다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겠어요. 그러니까 contra check이나 double reverse spin 이렇게 reverse 계열의 힘을 받는 루틴에서는 우리가 그냥 close 포지션에서 contra check을 들어가게 되시면은요, 바로 여성한테 콩 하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성의 오른쪽 right side, 남성의 왼쪽 고관절, PP의 반대말인 CPP로 포지션을 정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신데요. 여성의 오른쪽, 남성의 왼쪽 고관절이 있고 난 다음에 reverse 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헤드가 먼저 들어가게 되시면은 안 되고, 어떻게 slip pivot 했을 시에 발끝을 통해 하체 로테이션, 절대 상체는 먼저 들어가지 말고요. 하체 로테이션이 보다 더 강하게 CBM을 보다 더 많이 줘주셔서요. 예, 카운터 포지션이 나오게, 다시 카운터 포지션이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겠어요. 그때 여성도 마찬가지로 contra check 했을 시에 왼쪽 G 포인트가 먼저 열려버리시게 되시면은, 남성이 그쪽으로 끌려 들어갈 수 있게 되시거든요. 그러니까 contra check에서는 여성은 마찬가지로 왼발 고관절에서 남성의 무게 중심을 받아주시고, 남성은 왼쪽 G 포인트를 통해서 하체가 먼저 움직여 주셔서 contra check을 만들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이도 마찬가지로 contra check하고 한 번 더 고개가 들어가게 되시면 안 되시고요. 코어를 더 끌어당겨서 여성과 남성의 head space가 공간이 더 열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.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요. CPP 포지션을 통해 하체가 로테이션, contra check, 다음 ronde를 해주시고 PP로 가주시면 좋겠는데, contra check 후에 왼발이요, 그냥 back으로 빠져버리시게 되시면 안 되고요. 우리가 reverse 계열로 빠졌던 거를 다시 오른쪽 고관절로 다시 받아주셔서 내 하체가 어디가 발끝이 먼저 턴을 이루어 주시고, 이 상태는 그러니까 몸이 torsion이 되었을 때 torsion 비틀기요. 다음에 먼저 하체가 하체가 먼저 들어가고 맨 마지막에 ronde를 해주셔서 PP를 만들어주시면 좋겠어요. 한번 다시 시연을 보여드릴게요. Contra check부터 발목 무릎, body. 왼쪽은 항상 hold했을 때 G 포인트를 통해 파트너한테 주시고요. Counter promenade 포지션이 나오실 수 있으시니까요. 그 다음 contra check and ronde and 다음 PP로 떨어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네, 아시겠죠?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코너에서 여러분들이 멋지게 사용하셔서 킹카와 킹카가 될 수 있는 루틴을 배워봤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연습과 훈련을 열심히 해주셔가지고요. 보다 멋진 댄스 킹카, 퀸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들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분들에게도 공유 부탁드리고요.
좋아요와
구독은 사랑입니다.